여러분 반갑습니다. 지중해입니다. 오늘은 야당의 기수 홍준표 대구에서 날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홍준표 전 대표는 경남 최고의 험지 양산을을 전진기지로 삼아 강력한 바람을 일으켜서 낙동강 벨트를 미래통합당이 전부 석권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양산을에 공천을 신청했지만 공천위의 막천, 사천으로 인해 컷오프되고 혈혈단신으로 대구 수성을에 무소속으로 출마하게 되었습니다. 자유한국당에서 공수처법과 선거법을 힘 한번 써보지 못하고 내주는 것을 보면서 보수 우파 국민들은 자유한국당에 엄청난 실망과 분노를 느꼈습니다. 21대 총선에서는 이 문재인 정권의 반칙과 불법에 맞서 싸울 수 있는 투쟁력 있는 후보들을 공천하기를 간절히 바랬지만 결국은 그런 사람들은 일부를 제외하고 전부 공천에서 배제가 되었습니다. 이번 선거는 문재인 정권의 소득주도 성장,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한 경제폭망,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사태, 청와대의 울산시장 선거개혁 의혹 등을 겪으면서 이번엔 꼭 문재인 좌파 정권을 심판해야만 하는 선거입니다. 그러려면 투쟁력 있는 후보, 싸울 줄 아는 후보들을 공천해서 총선에서 승리하고 강하게 여당과 싸워서 공수처법을 백지화하고 꼼수와 불법으로 점철된 이 국회를 바로잡고 무너져가는 민주주의의 기틀을 새롭게 해야만 했어야 합니다. 미래통합당에서는 싸울 줄 아는 보수의 전사 홍준표 전 대표를 이번 공천에서 완전히 천덕꾸러기 취급을 했습니다. 아예 공천에서 배제를 했습니다. 몸만 사리는 웰빙 의원들로서는 이 좌파 정권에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홍준표 전 대표는 이런 보수 우파 국민들의 요구에 부응하고자 제2의 고향 대구 수성을에 무소속으로 출마를 하였습니다.
그리고 오늘 이진훈 전 수성구청장이 수성갑 총선에서 중도 하차하고 홍준표 후보 캠프에 합류를 함으로써 천군만마를 홍준표 후보는 얻었습니다. 이진훈 전 수성구청장은 수성구청장을 두 번이나 역임을 해서 지역 현안들을 훤하게 꿰뚫고 있어 총선에서 큰 역할을 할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. 청와대를 겨냥해서 싸울 수 있는 보수 우파가 있겠습니까? 홍준표 대표만이 앞장서서 싸울 수 있습니다. 무소속 국회의원 후보 홍준표가 아닙니다. 야당의 투사 홍준표입니다. 야당의 기수 홍준표입니다. 홍준표 후보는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서 압도적으로 승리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